아, 근데 구루미님 이런 말, 이런 말 해도 돼요, 구루미님?
아니, 그럴만했어, 근데 그럴만했어.
네네.
우니까 평소보다 더 이쁘신데 자주 울면 안 돼요?
루미야.
어?
역시 구루미야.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울어 요새? 아, 그러면 미안.
아, <laughs> 봉준 삐끼겠다.
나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예.
왜 울었어요?
그러니까 형이.
아니, 시원하게 얘기해줘, 루미야. 아, 우리 진짜 몰라.
아니, 그, 예.
아, 근데 구루미님 본인도 모르겠죠?
아니, 그,
아, 왜 그래?
아,
아니 아니 자기도 모르다 모르게 눈물 난다니까.
아, 이러니까 울지.
아니 자기도 모르게 눈물 난다니까.
오메킴이네. 아, 오메킴이네.
아니 아니 자기도 모르게 눈물 나게 된다.
아, 근데 오메킴 진짜 이건 아니지. 데리고 왔는데, 사실.
아니, 루미야, 그래서 뭐냐고, 뭔데, 원인 좀 알자, 우리도. 그리고 게임하자, 빠르게. 우리 피곤하니까.
그만 좀 해, 흥민아.
와, 나 진짜 못하겠다, 근데 진짜로.
아, 오메킴 진짜 그만해.
흥민이 십세기야. 방금 안 했으면 괜찮아.
와, 나 이거 못해, 못해.
여보세요?
위 어서 와라. 오늘 울보 아직 안 들어왔노?
아, 이 형은 진짜 적당히를 몰라요, 여러분들.
뭘 적당히를 몰라.
또 시작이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적당히.
아, 적당히를 몰라. 아니, 근데 흥민아.
어?
나 진짜 삼렙갱 말했는데 왜 이거 와드가 없고 왜 그냥 당했어?
오.
아, 몰라, 그냥 당했어. 왜?
아, 이거 왜, 아니, 말을,
아니, 왜?
와, 흥민이 이제 뻔뻔하게 나오네, 흥민이.
말을 했는데 왜 당했냐고.
아니, 그냥 왜 당했어? 뭐, 개모든 갖고 오면.
아, 그니까 개 오면 개 오든가 아니라 왜 당하냐고, 이거를.
아, 씨, 아,
말을
아니, 그냥 당했어.
씨발.
해주는데.
왜? 뭐 어쩌라고? 아, 그냥 뒤졌다니까? 끝?
아, 그니까 왜 죽냐고. 아, 그럼 너 왜, 아, 그럼 너 맨날 죽을 거야?
죽고 싶어서 죽었겠냐? 그냥 죽었다니까.
그럼 너 맨날 죽을 거야?
아, 평상시에 안 죽잖아.
말해줘? 아, 평상시가 아니라 오늘이 평상시지. 빅토르는 괜찮나? 꺼내기?
어때? 빅토르 어때요?
음... 다음에 한번 텔 들고 사이드 운영해서 해볼까? 근데 저번에 내가 빅토르 했을 때도 내가 사이드에 라인 밀러 다녔었거든?
한다니. 어.
근데 나 없을 때마다 한타 일어나서
너 좀 욕먹은 게 무섭냐, 루미야?
뭐야, 욕먹는가?
너, 아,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거에 좀 겁을 먹어서 소식, 소극적인 플레이하는 것 같아갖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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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빅토르 안 할게, 안 할게.
줄 서달래.
아, 왜, 왜? 아, 또 왜 삐껴, 루미야.
근데 mid,
Bottom은?
음.
bottom은 돈 먹여서 뭐해?
뭔 소리야. 딜량도도 일 등인데.
어?
구 킬 이 대 십이요, 씨.
아, 진짜 씨발 뭘 딜량 다, 아, 내가 다 했다고요. 자르반으로 진짜 그거 딜 못 넣으면 그냥 형 손가락 잘라야 돼요. 우리 아빠가 봐도 딜러 형 진짜로 그거는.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아, 진짜야.
그럼 봐봐. 딜, 딜은, 아, 그거라 쳐.
어.
그럼 케이디에이는 뭔데? 그럼 너 시험 봤는데 시험 성적 잘 나왔는데 그거 컨닝했다 할 거야?
아니 씨발.
어? 아, 내 손으로 마우스 클릭해서 내가 죽인 건데?
아, 케이디에는 좋을 수 있지. 게임을 이겼는데.
그니까 객관적인 실력이잖아.
그게. 어?
아, 케이디에이충 진짜.
아니야? 아, 지금 내, 내가 지금 오피지지 내 아이디 쳐볼게. 나도 컴퓨터 사인펜으로 내가 원하는 답 딱 적어서 답이 이렇게 나온 거잖아. 구 킬 이 데스 십이 어시.
아, 그러면은 미드를 키워서 내- 내가 나를 키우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은 게 나 탱커를 주로 하잖아.
그러면 루미야, 너 라인전으로 풀 좀 빼놓으면 안 되냐?
빼놓는 경우 많은데? 근데 너가 미드를 잘 안 오는 건 맞아. 근데 난 그걸 불만 하나도 없어. 어, 난 불만 없어, 근데.
어, 블루 먹어도 불만 없어?
아니, 만약
조삼모사야?
아니 그
윤종이가, 윤종이가 잘 커서 블루를 먹는다 하는 게 블루를, 왜 그거를 내가 불만을 가져? 아니, 씨발, 주는 거 아, 괜찮다고 해도 지랄이고, 어?
음.
안 주는 거 왜 안 주냐고 해도
<laughs> 아니, 아니 준다고, 아니
아, 아니야.
지랄이고, 그냥 먹어놓고 하라고, 씨발!
준다고, 아니 준, 아니 준다고, <laughs> 아니 준다고 블루.
<laughs> 뭐 하라고! 씨발.
아니 블루
어,
아니, 뭘, 내가 뭘 해주는 걸 바라는 거야, 진짜로?
줄게요.
내가 무슨 변명을 했어, 씨발.
그리고 갱 같은 거.
말을 해봐.
아, 우리 변명했다고 안 했어.
아,
어, 그런 말은 안
너 누구랑 너 누구랑 대화하냐?
아, 시청자랑
했지.
야,
피드백하지 말라고.
우리랑 대화라고.
너 일부러 시청자랑 소, 소통하면서 시청자 모으고 있네, 이
그렇지.
뭔 소리야.
영약학력. 아니 두다나, 너는 뭐, 뭐 할 말 없어?
네.
게임적으로?
듀단이 봤을 때 어디가 조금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
케이틀린 빼는 정도. 딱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케이틀린 어떻게 했길래
네네네.
확실하구만.
그런데?
너 뇌 속에 이렇게 brain map을 내가 한번 봤거든?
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지금.
어떡해요?
구름이 너무 깠으니까 이번에는 오메킴 무조건 까야겠다.
<laughs> 아니야!
이 생각이 지금 가득 차 있어서 그게 너무 억지로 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형, 형 레알 피해의식이 아니야!
아니, 아니, 너무 어거지라니까.
아, 내가 형을 못 깠는데.
모두각이었어?
아, 내가 뭘 깠지?
어, 모르겠어.
프레임, 프레임.
<laughs> 아니, 내가 뭘 깠지, 잠깐만.
<laughs> 아, 나도 모르겠네.
나 근데 맥키미 형을 깐 건가? 내가? 근데 맥키미야, 롤 멸망전 해보니까 어때?
어? 아, 솔직히 말해도 돼?
아, 진짜 솔직히 말해.
다 미친 새끼들밖에 없어.
<laughs>
세상에 불만 존나 많은 애들. 씨에스 한 개 놓치면 그냥 뭐 친구랑 싸, 싸웠던 그 생각이 다시 나나 봐 갑자기.
아, 근데 맥키미 형 역캠분들 다 어디 갔어요?
근데 원래 주말에는 역캠은 별로 없어.
아, 그래요? 다 어디 갔는데?
어, 데이트하러 가겠지.
<laughs> 누구랑? 형, 우리 팀 누구도 오늘 휴방이네?
어?
아!
<laughs>
아, 뭔 소리세요? 스크림 하고 있는데.
요련 요련. 아니 아니 아, 잠깐만.
돌아왔네.
자, 다 조용해봐. 자기야 나 끝났어. 크게 외쳐봐.
자기야, 나 끝났어!
아, 방금 보스 했네. 씨발.
<laughs>
아, 그래도 전 기분이 좋네요. 저는 항상 성격을 본다.
우리는 다 성격 어떤 거 같아 우리 남자들은?
어.
여기 있는 남자 세 명하고는 이상형이랑은 좀 먼 것 같아요.
왜 성격 본다며?
<laughs> 왜, 왜, 성격 본다며.
아, 물론 좋긴 하지만 이게 좀 성향 차이. 어, 성향 차이.
나는 우, 우.
뭔 성향 차이? 뭐 뭐 뭐 페미니스트세요?
<laughs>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 우리는 남자 쪽이니까. 아, 내가 단어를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잘못 말했어. 원래 메가라냐고 물어보려고.
<laughs>
그게 좀 순화된 그건데, 아.
다들 고생하셨어요.
음, 어, 수고, 수고했어요, 다들.
수고했어요.
어,
수고요.
네.
구루미님도 질똥싸.
수고리.
수고하셨어요.
수고요.
네.